안녕하세요. 오늘은 옵저버 이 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이 옵저버 코인은요, 2020년에 상장한 4년 이상 된 코인이고요. 오늘 8% 이상 좀 크게 하락 중인 상황인데요. 제가 도움드릴 만한 정보가 있어서 들고 왔으니까요. 걱정하지 마시고 이 코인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트럼프 취임식 이후로 이 코인들의 변동성이 더욱더 커졌는데요. 최근에 이렇게 상승했었던 부분을 보시면요, 옵저버 코인도 이렇게 하락세가 이어지다가 1월 26일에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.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1월 중순에도 계속 영상을 찍으면서 이거 아직 끝난 거 아니고 반등 나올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, 이때 연락 주신 분들은요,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봐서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주셨는데요. 이 고점에서 이 상승분을 대부분 반납을 했지만 이거 아직 끝난 거 아니고요. 이 와중에도 고래들은 물량을 모으면서 언제 크게 펌핑을 시킬지 이 타이밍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도움드릴 만한 이 정보를 들고 왔는데요. 장난치는 게 아니라 이 정보를 잘 알고 있는 입장에서 말씀드리면요, 이번에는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 중인 상황인데 여기서 상승이 시작되면요, 지금 뭐 이런 고점이 아니라 이런 고점까지 올라갈 수도 있고요. 최소 한 10배 이상은 우습게 오를 정도로 역대급 상승이 예상되거든요. 그래서 제발 이런 본전에서도 탈출만 하지 마시고 큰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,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번호는요, 010-5630-3259, 문자 옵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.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요, 주말이든 야간이든 상관없이 편한 시간에 아무 때나 문자 남겨놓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정보는 순서대로 전달드릴 예정인데 영상 보시는 도중에 문자를 남겨놓으시면요, 이 정보를 좀 더 빨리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자, 며칠 전에 제가 이 옵저버 코인에 대해서 놀라운 정보를 확인했는데요. 지금 일단 돈 많은 고래들은 물량을 모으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고요. 이 목표가까지 전부 다 확인했습니다. 이뿐만 아니라 놀랄만한 엄청난 정보가 있어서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게 이곳에 다 정리를 해놨고요. 자세한 내용은 이곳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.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께 정보 무료로 공유드리겠습니다. 번호는요, 010-5630-3259, 문자 옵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. 정보는 돈 나가는 거 아니라 말씀드렸죠? 부담 갖지 마시고 혹시나 이 코인이 인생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